국방부가 급식과 피복, 장병 인권 등 장병 생활과 관련된 전반적인 사항을 점검하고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장병 생활여건 개선 전담팀을 출범시켰습니다. 전담팀에는 현역과 예비역, 민간 전문가들과 유관부처도 참여해 최근 많은 논란을 낳았던 장병 생활 여건이 대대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장병 생활여건 개선 전담팀이 지난 삼 일 출범과 동시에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통제 중심의 장병 관리 방식에서 기본권이 보장된 선진 병영 환경을 조성하고 신세대 장병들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인식입니다. 전담팀은 국방부 차관이 주관하고 각 군 참모차장과 해병대 부사령관이 참여하는 협의회와 급식·피복·시설 개선반, 인사·병영·복지 개선반, 조직·예산 지원반 등 분야별 분과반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전담팀에는 현역과 예비역 장병, 민간 전문가 등 국민소통 자문단을 설치해 국민의 관심과 요구를 수렴하고 유관부처도 회의에 참석해 범정부적 역량을 결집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날 첫 회의에선 급식과 피복, 복지, 의료 등을 포함한 주요 사항의 개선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먼저 급식 분야는 수요자인 장병 중심의 시스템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기 위해 급식비와 조리 인력 확충은 물론 병영식당 운영과 식재료 조달을 개선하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피복 분야는 민간 수준의 고품질 피복 보급을 목표로 상용품 보급을 적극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됐고, 시설 분야는 기본권이 보장되는 장병 생활 여건을 목표로, 인사병영 분야는 청년 장병들의 눈높이에 맞게 복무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이 검토됐습니다. 이 밖에도 휴대폰 사용과 같이 장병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복지 환경을 구성하고 군에서 다친 병사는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의료 분야 시스템 구축 방안도 제시됐습니다. 이날 회의를 주관한 박재민 국방부 차관은 기존 정책에 대한 냉철한 반성을 통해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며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티에프 운영 과정에서 민군 합동으로 부대 현장 점검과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장병 예비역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도 추진하여 지속적으로 현장의 목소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박 차관은 장병들을 우리 사회의 온전한 시민으로 존중하고 처우한다는 확고한 인식 아래 관련 정책을 추진하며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군, 국민이 신뢰하는 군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